네. 오늘은 2017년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응답하는 주일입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여러분은 어떤 것에 감사하십니까? 올 한 해 식구들과 함께 먹고 살 수 있게 된 것 감사한 일입니다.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 수 있게 된 것 진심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저도 역시 그렇습니다. 이 안에 저와 가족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목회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신 그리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 말고도 올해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면서 제가 발견한 또 하나의 감사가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오래전 교통사고로 다리가 골절되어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16주 진단이 나와서 깁스를 하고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처음 입원한 저로서는 침대에 누워 있는 것이, 묶여 있는 것이 너무나 답답한 거예요. 게다가 날도 덥고, 그러니까 이 깁스를 하고 나니까 화장실도 마음대로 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짜증이 나니까요, 누군가를 향해서 분풀이를 해야 되잖아요. 불법 유턴을 해서 사고를 낸 운전자를 원망하고 친절하지 않은 의료진들에 대한 불평도 가득했습니다. 어느 날 3층 침대에 누워서 아래쪽을, 창문을 열고 아래쪽을 내다보는데 사람들이 막 왕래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 엄마도 있고 바삐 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런데 그들을 보는 순간 저들은 얼마나 좋을까? 무슨 복이 많아서 저렇게 자유롭게 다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데 그 순간 제 안에서 이런 질문이 들려왔습니다. 너는 건강한 두 다리로 인하여 감사해 본 적이 있니? 이런 질문이었어요. 사고가 나기 전까지 저도 건강하게 다녔어요. 마음대로 다녔어요. 그런데 한 번도 저는 그것에 대하여 감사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너는 이전에 건강하게 다닐 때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해 본 적이 있니? 라고 질문이 제 안에서 들었는데 한 번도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고요. 그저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거예요. 그런데 사고가 나고 보니까 건강하게 다녔던 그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어요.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만나도 그 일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다는 거였어요. 제가 다리를 다쳐 누워 있었지만 그것이 제게 은혜가 된 것은 편안해서가 아니고요, 기뻐서가 아니라 불편함을 통하여 발견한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일본의 여류 작가인 미우라 아야코는 그래서 병들지 않고는 경험할 수 없는 은혜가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 자리에 서보지 않고는, 아파하지 않고는, 고통을 경험하지 않고는 받을 수 없는 은혜가 우리의 인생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리가 부러져 병원에 입원을 하고 나서 걷지 못하게 되면서 불편을 겪게 되면서, 아, 내가 지금까지 걸을 수 있었던 것, 마음대로 다닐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발견하게 되었고요. 이후에 불평은 사라지고요. 누워있는 동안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은혜를 발견하면 기쁨이 있지만 그걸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불평과 원망 속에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2017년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통한 날도 주셨지만 곤고한 날도 주셨습니다. 기쁘고 감사한 일들도 있었지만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도 있었어요. 기쁨과 고통, 감사와 걱정, 우리의 눈에는 전혀 다르게 보여요. 그러나 그 일을 통하여 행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계획은 똑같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인생의 곡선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나를 축복하시는 거죠. 이걸 알게 되면 우리는 또 하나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보세요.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 everything God created. 이것은 피조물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살면서 겪게 되는 상황이나 환경 그리고 여건, 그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모든 것이 다 선하다 그렇게 말씀해요. 여러분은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부자로 살고 나는 가난하고, 어떤 사람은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나는 낮은 자리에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모든 것이 다 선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마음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상처받고 마음 고생했던 일들도 있었지요. 그런데 그것들이 어떻게 선합니까?
감사함으로 받으면 그렇다는데 죽을 지경인데, 견딜 수 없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성경을 읽어보면 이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데 이런 겁니다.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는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갔는데요, 형들은 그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여러분, 분하고 원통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노예로 팔려온 요셉은요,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인정을 받아요. 만약 그 속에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화가 있었다면, 분노가 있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안주인의 유혹을 받았을 때에도 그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산 거예요. 그렇다면 뭔가 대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좋은 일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상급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돌아온 게 뭡니까? 누명입니다. 옥살이였어요. 그런데도 감옥에 들어간 그는요, 간수들이 모든 일을 맡길 정도로 성실합니다. 인정을 받았어요. 자신의 억울함을 해명하려고 몸부림쳤다면 어땠을까요? 감옥에서 솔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줬어요. 3일 만에 다시 복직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왕 앞에 나아가게 되면 내 이야기를, 나의 억울함을 좀 이야기해서 나를 여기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정중하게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는 까맣게 그 일을 잊어버렸어요. 상황으로 보면요, 억울하고 견딜 수 없는 일들이 반복해서 일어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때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5절을 함께 읽습니다. 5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믿음의 사람은요, 이런 때를 만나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자기 생각에 빠져서 억울함에 사로잡혀서 분노에 사로잡혀 살지 않고요, 그럴 때일수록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모르지는 않아요. 어려운 일을 만나고 문제를 만날 때 기도해야 된다, 이걸 모르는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와 상관이 없습니다. 문제를 만나면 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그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는 것은 아는데 왜 그러지 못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안에 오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상황을 바꿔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그렇게 믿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해봤어요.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포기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확신 하나를 가져요. 기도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문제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더 이상 문제를 만나도 기도하지 않아요. 말씀을 묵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알 수 없게 되는 거지. 여러분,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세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것은 분명하는데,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다고 해서 상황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문제 즉시 응답되지는 않습니다. 요셉이 그랬어요. 그는 경건하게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어요. 어려워졌어요. 고통스러워졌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기보다 그 문제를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그 문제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런 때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그렇게 말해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통을 만났을 때에 말씀을 묵상하면요, 전심으로 기도하면요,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거예요. 문제를 보는 나의 생각이 달라져요. 여러분, 요셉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세계를 다스리는 꿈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세계를 다스린다면 현재 세계를 통치하고 있는, 지배하고 있는 애굽에 가지 않고 어떻게 세계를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는 생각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묵상합니다. 지금 상황은 형들이 나를 미워하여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지만 이것은 형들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꿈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세계를 섬기기 위하여 세계를 다스리고 있었던 애굽으로 나를 가게 하시기 위하여 형들을 사용하신 것이죠. 상황에 대한 이해가 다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다르다면 그것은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보는 것이 다른 것이죠.
그러고 보니까 지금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가는 그 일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게 주신 그 꿈을 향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은 억울하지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감옥에 가야 합니까? 억울하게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자로 교육하기 위하여 그를 그곳에 하나님의 학교에 들어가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요셉이 들어갔던 그 감옥은 보통 감옥이 아닙니다. 애굽의 정치범들을 가두는 곳입니다. 세계를 다스리겠다면서 세계의 중심인 애굽을 알지 못한다면 결코 세계를 통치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로 하여금 애굽의 정치와 문화를 가장 빨리 배울 수 있는 그곳에 그를 보낸 것입니다. 단기간에 가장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그곳, 그곳에 넣어서 그로 하여금 애굽의 문물을 배우게 한 것이죠. 하나님은 또 한 번 그를 자신의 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꿈으로 다가가게 한 거예요. 그걸 발견하고 나니까 기도를 통하지 않고 이걸 발견할 수 있겠어요? 말씀의 빛을 통하지 않고 이걸 알 수 있게 되겠어요? 말씀과 기도로 그는 그걸 발견하게 되었고요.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왜 하나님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배신을 당하게 했을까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악해서가 아니라, 만약 그의 도움으로 왕 앞에 나아갔다면 그는 사람을 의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정치적으로 발목 잡힐 수 있는 거죠. 요셉은 생각합니다. 말씀의 빛을 통하여 지금 내게 일어나고 있는 이 사건들을 새롭게 해석합니다. 상황은 형들에 의하여 억울하게 애굽으로 팔려왔고, 안주인에 의하여 모함을 당하여 감옥에 들어왔고, 내가 마지막 희망처럼 여겼던 그것을 믿고 기대했는데 그는 나를 잊어버렸지. 그래서 아무런 소망이 없지만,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면서 하나님의 눈길을 보면서 이 모든 사건은 내게 꿈을 주신 그분이 그 꿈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과정임을 알게 된 것이죠. 그걸 알게 되자 그는 소름 끼칠 정도로 하나님이 세세하게 내 인생을 축복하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진실로 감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변했어요. 기도했더니, 말씀을 묵상했더니 내가 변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문제를 해석하게 되면서 그는 비로소 상황은 열악하지만 소망은 다 끊긴 것 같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것은요, 사람들이 문제를 만나면 문제만 묵상해. 밤새도록 묵상해. 그러니까 문제에서 벗어나질 못해. 문제를 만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봐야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혔고 뒤에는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갈 곳 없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를 여기 와서 죽이려느냐고 아우성을 칩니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큰 실수를 하고 있어요. 무슨 실수입니까? 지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문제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는 모세를 향하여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 거예요. 너 때문이라는 거예요. 너 때문에 우리가 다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입 닫고 가만히 있어. 오늘날 여호와께서 행하실 구원을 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문제만 묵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못한다고, 나는 안 된다고, 여기서 그만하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때야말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때이고요. 하나님은 나를 새롭게 하여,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을 바라봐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니라. 이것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헬렌 켈러가 했던 말씀도 이와 똑같은 말씀이죠. 헬렌 켈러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쪽 문을 닫으실 때에는 반드시 반대쪽 문을 열어놓으셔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닫힌 그 문만을 바라보면서 한탄하고 탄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새로운 문, 그 문을 향하여 나아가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문제만 바라봐요. 그리고는 나는 못한다고 말해요. 여러분, 생명은 무한히 사용하고도 남을 만큼 시간이 넉넉하지 않습니다. 이 땅을 먼저 떠났던 모든 사람들은요, 하루라도 더 살고 싶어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인생은 아무리 길게 살아도 모자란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인생의 끝에서 자기의 삶을 후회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정작 건강하고 살 수 있고 활동할 수 있을 만한 때에는 시간을 다 낭비했어요. 못한다고 안 된다고 주저앉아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가 되면요, 하루도 못 살아본 사람처럼 하루를 더 살겠다. 어느 그룹의 회장은 의사가 이제 더 이상 살지 못한다고 하자 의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을 때 하루만 더 살게 한다면 하루당 1억씩을 주겠다고 의사에게 얘기했답니다. 하루만 더 살게 하면 1억씩을 주겠다고. 어리석은 일이죠. 여러분, 문제를 만났고 어려움을 겪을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입니다. 기도로 거룩하여져야 할 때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Everything God created is good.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 우리가 사는 삶의 어느 순간도 하나님이 창조하시지 않은 시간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지 않은 사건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발견하게 되면 지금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 모든 것은 good, 하나님의 선이 되고요. 그걸 발견하게 될 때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도 올 한 해 작고 큰 일들로 인하여 참 많은 마음고생들을 했습니다. 잠들지 못하는 시간들도 있었고요. 새벽에 일어나 기도실에 나와 울면서 새벽 기도 시간까지 보냈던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요, 그 시간들이 제 인생에는 보석 같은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게 되었고요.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더 많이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겠다는 다짐들을 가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모든 것이 좋은 것임을 발견하지 못하면 여러분 결국 감사할 수 없게 되고요. 감사할 수 없으면 우리의 인생은 불행해지는 거죠. 만약 요셉이 이것을 통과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는 그 자리에서 망하고 말았을 거예요. 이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너무나 필요했던 것이죠.
2017년 발견한 또 하나의 감사. 그것은 올 한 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일들이 선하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나를 새롭게 하셔요. 나를 하나님이 쓰실 일에 준비시키셔서 새 일을 이루셔요. 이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기도합니다.